그런데요, 이 형들이 와가지고 형들과 대화하는 가운데, 그리고 이 형들의 마음이 지금 변화되어 있는 걸 확인하는 가운데 요셉은 알게 된 것입니다. 내가 지금 여기 와 있는 것은, 내가 지금 애굽에 온 것은, 내가 그때 그렇게 팔린 것은, 내가 그때 그렇게 감옥에 들어간 것은, 내가 그때 이렇게 총리가 된 것은, 그리고 오늘 형들이 이렇게 나를 찾아온 것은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 속에서 생명을 건지고 후손을 만들고 민족을 만들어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라는 당신의 그 크신 계획 속에서 일부였구나라고 하는 것을 요셉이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. 형님들, 형님들이 나를 애굽으로 팔았다고 해서 너무 자책하지 마십시오. 저를 애굽으로 팔려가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께 계획이 있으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기근에 대한 계획을 이미 가지고 계셨습니다. 우리 형제들과 우리 집안을 통해서 한 민족을 만들 계획을 그분은 가지고 계셨습니다. 그리고 그 계획, 그 놀라운 계획을 이루시기 위한 도구와 통로로 나에게 그런 일을 허락하셨고 당신들로 하여금 그런 악을 행할 수 있도록 허용하신 것입니다. 모두가 그분의 크신 계획 속에 있었기에 나는 더 이상 당신들을 책망하고 당신들에게 분노하고 당신들에게 원수 갚지 않겠습니다 라고 요셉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. 내 인생에 풀리지 않았던 수수께끼가 풀리는 그날, 요셉은 지금 방성대곡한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제 이 말씀을 우리에게로, 이 요셉의 이야기를 우리의 삶 가운데로 가져와 보시기를 바랍니다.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은요, 끊임없이 수수께끼를 안고 삽니다. 세상에는 아픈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지요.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고 찾아오고 말하지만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이야기보다 힘들고 어려운 이야기들이 더 많다라고 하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특별히 이 감염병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정말 어렵고 힘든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은 것을 하루하루 시간을 보내면서 듣고 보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죄 많은 세상에서 죄인인 인간들이 환경까지 안 좋아지니까 더 큰 죄와 더 큰 잔인함을 드러내고 보여주는 것들을 우리는 날마다 기사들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. 돈 많은 사람들은 더 많은 돈을 벌었다고 이야기하는데요, 돈 없는 분들은 더 큰 어려움과 힘겨움 가운데 빠졌다라고 하는 말들을 듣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잘 살고 있던 분들이 하루아침에 망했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. 직장생활 잘했던 분들이 이제 직장에서 나가라고 했다고 이야기하는 말도 듣습니다. 우리 청년들 참 안타까운 일들이 많습니다. 사회에 진출하고 시험 보고 이제 취업해야 되는데 취업할 수 있는 직장을 얻기가 너무나 어렵고 시험 자체도 없어졌다라고 하는 말을 듣는 일들이 있죠. 여러분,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는 분들도 많고요. 정신적으로 너무 우울하다라고도 이야기하는 분들, 또 이 분노와 이 억울한 것들을 풀지 못하는 분들의 이야기들도 듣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모든 고통의 이야기들, 그 모든 절망스러운 이야기들 속에서 우리는 우울하거나 또 분노합니다. 그래서 오늘이라고 하는 일상을 살아내기에 살만한 힘이 없다라고 하는 걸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많죠. 우리에게 통곡의 이유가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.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그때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. 뭘까요? 이 모든 인생의 수수께끼가 해결되어지는 날이 분명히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믿음입니다. 분명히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있었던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 사건들의 이유를 설명하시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. 깨닫게 하실 날이 있을 것입니다. 그 모든 것을 이해하게 만드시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그때 우리는요, 진짜 통곡하며 울 것입니다. 슬퍼서요? 억울해서요? 아니요. 기쁘고 감격스러워서, 아, 하나님, 그때 그 일에 이유가 있었군요. 그때 그 사건에 이런 계획이 있었군요. 그때 그 긴 어둠의 터널이 이 기쁨을 위한 것이었군요. 그때 나를 치셨던 그 매가 나를 살리기 위한 것이었군요. 우리 주님께서 내 인생에 주셨던 그 모든 것들이 당신의 큰 계획 속에 있었던 하나하나들이었군요 라고 하는 고백을 만들어 내실 것입니다. 그때 우리 주님 붙들고 우리 통곡할 겁니다. 그때 우리 주님 때문에 감격할 것입니다. 그때 우리 주님 끌어안고 왜 이렇게 늦게 알려주시냐고, 좀 빨리 알려주셨으면 내가 그렇게 원망 안 했을 텐데, 좀 일찍 알려주셨으면 그렇게 소리 안 질렀을 텐데, 그러며 우는 날, 그러며 감격하는 날, 그러며 기뻐하는 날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귀하고 복된 우리 성도 여러분, 이 감염병을 이 땅에 왜 주셨는지, 온 세계가 신음하고 있는 이 질병의 이유를 우리는 모릅니다. 그리고 지금 내 상황이 왜 이런지, 지금 내가 이렇게 왜 아픈지, 지금 내 자식들에게 왜 이런 문제가 있는지, 내 배우자는 왜 이런 이런 상황들인지, 나는 또 왜 이런지, 우리 교회는 왜 이런 모양인지 우리는 끊임없이 질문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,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분노하고 우울하고 좌절하고 낙담하고 낙심하지 않을 겁니다. 왜요? 우리 하나님의 크신 계획 속에서 그분이 가지고 있는 그 계획을 반드시 지금이라고 하는 이 시간에도 성취하고 계시는 까닭입니다. 화를 내기보다, 분노하기보다, 원수 갚기보다 오늘 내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으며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을 주님의 형통을 붙들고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